오늘 사십사 장 십일 절 말씀, 어, 계속해서 우리 어제 사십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읽었던 내용이 연속이 되는데요. 어, 이집트로 도망간 남유다 백성들이, 어, 예루살렘이 왜 망했는지를, 어, 그들이 모르고, 물론 그것을 알고도 사실은 뭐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아무튼 그들이, 어, 예루살렘이 망했을 때의 그때의 잘못을, 우상숭배를 그대로 반복하고 있다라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요. 그래서 오늘 십일 절에 보면 내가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여 환난을 내리고 온 유다를 끊어버릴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이집트에 있잖아요. 근데 온 유다를 끊어버린대요. 자, 이유는, 어, 유다 총독 그달리야를 죽여버렸어요. 그러니까 오백팔십육 년에 망하고 그달리야를 죽인 다음에 도망을 갔는데 한 오 년 내지 사 년 지난 다음에 사 차 침공이 있어요. 이거 완전히 쓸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성전에 돌 좀 남아있어서 그 이렇게 성전터나 뭐 성소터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서 예배를 드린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그것마저도 완전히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지금의 통곡의 벽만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온 유다를 완전히 예, 끊어버릴 것을 말씀하시고, 요 사 차 침공이 있은 다음에 한 십오 년, 십삼 년 지나고 십이 년쯤 지나고 나면 이제 이집트까지 치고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자기 도망와 있는데 이집트도 바빌론의 그, 어, 말발굽과 칼에 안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이루어지게 됩니다. 십이 절에 내가 애굽 땅에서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어, 처단할 것이다. 십삼 절 내가 예루살렘을 벌한 것 같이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벌할 것이다. 애굽 땅에서 들어가서 거기에서 머물러 살리는 유다의 남은 자 중에 피하거나 살아남아 소원대로 돌아와서 살고자 하여 유다 땅에 돌아올 자가 없을 것이라. 도망치는 자들 외에는 돌아올 자가 없으리라. 어, 좀 맨 마지막 말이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왜냐하면 이집트로 온 사람들도 도망한 사람들이잖아요. 여기 보면 또 도망하는 자들 외에는 돌아올 자가 없으리라. 도망했는데 똑같은 도망자 아닌가요? 근데 이제 이집트로 도망한 자들만 꼭 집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집트로 도망하지 않고 그 주위로 이렇게 숨어든 자들은 돌아올 수 있지만은, 그러나 이집트로 돌아간 자들은 그달리야를 죽이고, 즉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바벨론의 몽둥이에 맞아라. 그 자리에 그냥 가만히 있으면 내가 너희들을 구원해 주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달리야를 죽이고 예레미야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도 거부하고 이집트로 갔어요. 그러니까 콕 집어서 니네들은 절대로 못 돌아온다는 거예요.
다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이 사람들은 어, 결국은 계속 말씀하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보실 때 이게 옳고 그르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지 생각대로 합니다. 어, 물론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있잖아요. 제가 항상 강조하듯이 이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을 우리가 쉽게 이 나쁜 놈들, 우상숭배하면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그랬죠. 그죠? 그게 아니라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만약에 이때 사람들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이 입장이랐으면 내가 이집트를 따라갔을까? 유다 땅에 남았을까? 과연 내가 그 당시에 사람들이 저질렀던 죄와 잘못을 내가 알고 그걸 하지 않았을까? 또 예레미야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예레미야는 사실 자신은 죄 지은 게 없잖아요. 근데 지금 이집트까지 끌려가요. 또 실컷 백성들을 보고 그렇게 하면 되겠냐 난리치고 자기도 이들과 운명을 같이 해요. 같이 죽어요. 얼마나 서글픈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성경을 잘 생각해 보면 입장을 바꿔서 단순하게 이 사람들이 나쁜 놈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지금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이걸 다 읽으면요, 이게 장난이 아닌 거예요. 정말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믿음이 무엇인지, 믿음을 지킨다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분명한 도전을 말씀을 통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십오 절에 이제 그 예레미야 예언을 듣고 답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예, 분명하게 이제 그 답을 한 사람들이 누군지를 기록합니다. 십오 절에 자기 아내들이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는 줄을 아는 모든 남자. 허락했다는 거죠. 곁에 섰던 모든 여인들, 그걸 보고 있던 사람, 여자들, 또 곧 애굽 땅 바드로스에 사는 모든 백성의 큰 무리. 자, 지명이 또 기록돼요. 바드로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저를 보세요. 제 손을 보세요. 여기가 이제 가나안 땅이거든요. 이제 지중해를 따라서 쭉 내려와요. 그러면 싹 꺾이면서 어떻게 돼요? 여기가 이집트예요. 여기 우리 알고 있는 나일강의 삼각주거든요. 삼각지에서 쭉 내려오면 요 끝에 남쪽 저 밑에 이제 나일강 상류에 바드로스가 있어요. 바드로스까지 왜 갔을까? 도망간 거죠. 아, 이까지는 바벨론이 안 오겠지. 삼각지를 쳐도 바드로스까지, 저 밑에까지는 오지 않을 것이다 해서 바드로스까지 내려간 거예요. 많이 내려간 것으로 봅니다. 거기에서 이제 안전하다, 됐다 이러면서 뭐 하고 있느냐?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이제 어, 예배, 예레미야가 말한 거잖아요. 니네들 그러다 망한다. 우상숭배 그만둬라. 왜 하든지 또 하냐? 왜 반복하느냐? 그랬더니 대답을 하는 거죠.
십육 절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는 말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고, 뭐 듣지 아니하고 이라니까 말이 부드럽게 느껴진 아닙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네가 하는 말에 안 듣는다 우리가, 그 말이고요. 십칠 절 우리 입에서 낸 모든 말을 반드시 실행할 것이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입으로 맹세한 대로 하겠어. 뭘 맹세했어요? 우상숭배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쭉 말을 하는데, 우리가 본래 하던 것, 곧 우리와 우리 선조와 우리 왕들과 우리 고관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던 대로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리라. 분명히 돼 있죠. 우리, 우리 선조, 왕들, 고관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던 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유다의 우상숭배가 얼마나 극심한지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게 하늘의 여왕이라고 하면 돼 있으면 그 큐티책의 오른쪽 밑에 해설되어 있죠. 생사를 주관한다는 바벨론의 여신 이슈타르, 뭐 이스다롯, 아, 아스다롯, 혹은 아세라. 어? 아세라 같으면은 이미 뭐 출애굽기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출애굽기, 그다음에 뭐 사사기 쭉 나와요. 이게 누가? 이게 고대 근동의 다산의 신이에요. 다산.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으면 뭐 삼신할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점지 바다가 애 놓고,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무조건 애를 많이 낳아야 돼. 그러니까 자식을 많이 놓기 위해서 빌던 이 아세라라는 아주 오래된 신이 아수르를 거쳐서 바빌론에 가가지고 이슈타르라는 신으로 이름이 바뀐 거예요. 그게 역수입된 것이 하늘의 여왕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적국이잖아요, 바벨론. 맞죠? 근데 요거 당시에 사람들이 그 워낙 강대국이고 문화가 발달되어 있으니까 이 차이가 엄청났거든요. 지금의 우리가 한 삼, 사십 년 전에 일본과 미국, 우리나라 차이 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바벨론의 옷과 바벨론의 머리 스타일, 헤어스타일, 그리고 다산 숭배 이슈타르까지 수입이 된 거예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적국인데 적국이 너무 잘 사니까 그, 그것이 역수입이 되어 있고 신까지 가져와 갖다 놓고, 야, 바벨론 사람들이 이 이슈타르라는 이 신상에 절했더니 자식을 많이 놓는다 하더라, 이거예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게 잘 된다 하면, 도움이 된다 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하는 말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에는, 그죠? 십칠 절 끝에 나오잖아요. 그때에는 언제요? 하늘 여왕에게 분향할 때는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하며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였는데, 십팔 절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 드리던 것을 폐한 후부터는 모든 것이 궁핍하고 칼과 기근에 멸망을 당하였다. 언뜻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그 폐하다, 전제 드리는 것을 폐하다 이 말이 결국은 요시야 왕이 한 사십 년 전에 종교개혁을 했을 때를 말하는 거예요. 어, 옆에 씁시다. 열왕기하 왕하 이십삼 장 사 절 그리고 이십 절 이 두 절. 이십삼 장 전체를 다 읽으면 더 자세하게 알 수가 있는데요. 이제 그 종교개혁을 해요. 그래서 이 성전에서 어, 바알, 아세라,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을 성전에서 밖에 내다버리고 불살라버리고, 그리고 주의 산당의 제사장도 폐하고, 또 그리고 성전에 있는 아세라상을 갖다 버리버리고, 심지어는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다라고 기록해요. 얼마나 무시무시하게 우상숭배인지 아시겠죠? 또 심지어는 뭐 그 산당의 제사장까지도 제단 위에 죽여버리는 정말 막 대단한 계획을 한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나라가 기울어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개혁하면 나라가 부흥해야 되지 않나요? 이게 관점의 차이인 거예요. 자기들의 관점. 그러니까 어? 우상숭배를 할 때는 잘 됐는데 우상숭배를, 우상을 잘라보니까 왜, 왜 나라가 안 되노? 이렇게 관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관점은 우상숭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신 거예요. 죽어 마땅한 놈들을 놔두신 거예요, 그냥. 그런데 요시야 왕이 좋은 개혁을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남유다의 마음이 우상숭배를 그만두고 자 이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겠다, 이렇게 안 된 거예요. 공의와 인애와 의를 행하지 않은 거죠. 우상숭배를 안 한 것뿐이지 사실은 아무것도 변한 게 없었던 거죠. 그래서 심판이 임한다. 자, 어느 생각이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자기 생각에 빠져 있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편한지, 내가 얼마나 잘 되는지, 그런 데만 관심이 딱 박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우상숭배할 때는 잘 됐는데 그만두니까 안 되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 바드로스에 와서 우리는 우상숭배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이해가 되십니까? 솔직히 이해는 되죠. 왜? 단순하잖아요. 그게 모든 기준이 자기 자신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결국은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람들이 우상숭배하는 나쁜 놈들이라고 생각할 수가 없는 게 우상숭배를 싹 걷어버리고 이들의 본심을 딱 들여다보면 우리의 마음과 너무 비슷한 거예요. 신앙생활 하다가 있잖아요. 조금 자기가 기분 나쁜 일이 있고 지 마음에 안 들고 또 지가 하고 싶은 거 안 되고 자기가 불이익을 당한 느껴진다. 교회 안 나와요. 그게 무슨 신앙이야? 지 하고 싶은 말 안 들어준 거 조금만 기분 나쁘면 기도 안 해버리고 교회 안 나와버리고 이러면 똑같은 거잖아요.
내가 한 대로 하면 이거, 하, 이거 은혜가 넘치고, 자기가 좀 불이익을 당하면 은혜가 없다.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어려움을 겪, 겪게 되면 뭐 나라적인 문제나 자신의 건강, 건강이나 경제적인 문제를 다 겪게 되면요, 신앙이 확 드러나는 거예요. 자기 중심, 내 안전, 내 복, 내가 얼마나 이런 데만 딱 기준을 맞춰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 제껴버려요. 바로 이 사람들처럼 하늘의 여왕에 분향해서 내가 자식을 낳으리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자식이 안 생기네. 딱 요거예요. 자, 십구 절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합니다. 여인들이 이르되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릴 때에 어찌 우리 남편의 허락이 없이 그의 형상과 같은 과자를 만들어 놓고 전제를 드렸느냐. 남편의 허락이 뭐예요? 이거예요. 그래, 이슈타르에게 빌어서 애 좀 낳아봐라. 이슈타르에게 빌어서 내 좀 잘되게 해봐라. 이 여자야. 이거예요. 다 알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남유다 전체가 그냥, 그냥 잘 살고 싶은 거예요. 잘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런 마음이 꽉 깔려 있으니까 남의 것을 빼앗아서라도 내가 잘 되면 되는 거고, 착취해서 내가 가지면 되는 것이. 그리고 내가 열심히 빌어서 신까지도 수입해서 이렇게 빌어가지고 내가 일가를 이루고 자식을 많이 낳아서 잘 되겠다. 이거 딱 한 가지. 그래서 망한 거예요. 자, 내일도 계속되니까 여기까지만 하고요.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이기적인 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이기적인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기 원합니다. 왜요? 우리가 성령 충만을 구하잖아요. 자, 성령 충만을 구한다는 것은 우리는 자꾸 이 기적과 능력만을 생각하는 건데, 사람은요, 자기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남유다처럼 돼요. 다 자기밖에 몰라. 그런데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들어와요. 그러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내 마음만 있으면 안 된다니까요. 하나님의 아버지 마음이 있어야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고 또 많은 사람 다 사랑하시죠. 그러니까 진짜 성령 충만, 정말 성령을 받은 사람은요, 내 복, 자기밖에 모르는 그 기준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이기적인 마음을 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으로 세상을 봅니다. 그러니까 진짜 신앙, 가짜 신앙, 진짜 성령, 가짜 성령 구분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에 있어요. 분명히 그것으로 분별됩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시고 어, 계속해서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어, 그리고 어, 재개발을 위해서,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서, 연약한 성도들과 어, 그리고 선교지를 위해서, 또 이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오늘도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